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울주군의 한 돼지 축사에서 분뇨 폐기물이 유출돼 인근 논밭과 지하수 오염은 물론 상수원 오염이 우려됩니다. 이 축사는 폐기물 유출로 수차례 적발된 곳입니다.
울산 시내버스 노사가 25일 마지막 협상에 들어갑니다. 중재안이 나오지 않으면 26일부터 시내버스 운행이 중단됩니다.
민주시민 교육조례 폐지를 두고 교원단체들이 잇따라 성명을 내며 찬반 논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주부들이 우리 문화를 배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현장을 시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어제 울주군의 한 돼지 축사에서 분뇨 폐기물이 유출됐습니다. 이 흘러나온 폐수가 인근 논밭을 전부 오염시킨 데다 지하수는 물론 울산의 상수원으로까지 유입됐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 축사는 이전에도 폐기물 유출로 여러 차례 적발이 됐고 운영자가 불법으로 곰 농장을 운영하다 곰의 습격을 받아 숨진 곳이기도 합니다. 유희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 울주군 두서면의 농촌마을. 논밭 옆을 지나가는 수로마다 검은 액체가 흘러내려갑니다. 인근 돼지 축사에서 유출된 분뇨 폐기물입니다.
모자리에 물이 들어갔을 때 그 모가 말라 죽는 문제가 가장 심각하고요. 지하수에 이게 흘러 들어가면 냄새가 나서 먹는데 그 지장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폐기물은 새벽 3시부터 약 3시간 동안 유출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그동안 얼마나 많은 양이 흘러나온 건지는 알 수도 없습니다. 유출된 폐수는 한꺼번에 인근 땅으로 스며들면서 농사를 준비하고 있는 논 위로까지 솟아오를 정도였습니다. 그리고도 남은 폐수는 대부분 바로 옆에 있는 수로를 타고 하류로 흘러내려갔습니다. 이 마을 하천은 울산의 상수원인 사연댐으로 연결돼 있어 상수원 오염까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축사 측에서 뒤늦게 방제 작업에 나섰지만 유출된 폐기물을 다 회수하지도 못했고 취재진이 보는 앞에서 수로에 남아있는 폐기물을 하천으로 떠내려 보내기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완전히 제거를 하기 힘들어요, 저희도. 왜냐면 이거 썩어가지고 희석시키고 되니까.
아니, 그 괜찮다는 판단을 사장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된다고?
아니, 그렇게 되는 건 아니고.
축사 측은 돼지 분뇨를 비료로 만드는 기계가 고장나면서 폐기물이 유출됐다. 즉 우발적인 사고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이 축사에서 떠내려온 폐수 때문에 수십 차례 피해를 봤다며 고의로 흘려보낸 것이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주말이라든지 이 태풍이나 이런 게 왔을 때 주로 그때 보면은 이렇게 자기들은 기계가 고장이 났다라고 하는데 저희들 봤을 때 그 수긍하기 어렵습니다.
울주군은 이 축사가 여러 차례 폐기물 유출로 적발된 것은 사실이라며 이번 유출에 대해서도 경위를 조사한 뒤 검찰 고발 등 사법 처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축사는 불법으로 곰을 사육하다 지난해 12월 탈출한 곰의 습격을 받아 숨졌던 부부가 운영했던 곳으로 지금은 가족들이 축사를 물려받은 상태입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
울산시 버스운송사업조합 노사가 내일 마지막 임단협 협상에 들어갑니다. 울산시 버스운송사업조합 노사는 연초부터 협상을 시작했으며 노조는 올해 임금 7.4% 인상과 퇴직금 적립률 현실화 등 14개 요구안을 제출한 상태입니다. 노조는 3차 협상에 앞서 지난 18일 쟁의행위 찬반 투표에서 투표 조합원 93%의 찬성률로 파업을 가결한 만큼 협상이 결렬될 경우 모레부터 파업에 들어가 시내버스 운행이 중단될 예정입니다.
울산 MBC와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가 함께 만드는 우리 동네 시민 뉴스입니다. 울산에도 다문화 가정이 많은데요. 이들 가정의 주부들이 우리 문화를 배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삼숙 시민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다문화 주부들에게 한국 전통 음식 만드는 법을 가르치고 있는 울산의 한 경로당에 나왔습니다. 평소 한적하던 경로당에 발 디딜 틈 없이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오늘의 요리 주제는 된장입니다. 메주에 소금물을 붓고 고추와 숯, 대나무까지 넣고 발효를 시킵니다. 한국 음식이 서툴렀던 다문화 주부들은 경로당 어르신들과 함께 된장을 만들며 자신감이 생깁니다.
직접 만들지 맛도 맛있고 기분도 좋아요.
재료도 어떻게 구입하는지도 알려주시고 해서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르신들은 우리 문화를 배우려고 애쓰는 외국인 며느리들이 대견합니다.
우리나라 젊은 사람들도 이런 걸 잘 안 하려 하는데 배울라 뭐든지 배우려고 애를 쓰니까 좋아요.
요즘 경로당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단순한 휴식 공간에서 이제는 다양한 교육이나 문화체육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울산에도 다문화 가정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이들이 울산 시민으로 잘 적응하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따뜻한 온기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민기자 김삼숙입니다.
오늘 오후 울산시의회에서 민주시민교육조례 폐지를 두고 공청회가 열릴 예정인 가운데 교원단체들도 잇따라 성명서를 내며 찬반 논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전교조 울산지부는 민주주의를 배우고 실천하는 헌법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법규라며 존치를 주장한 반면 울산교총은 정치적 편향성 교육을 하게 된다며 폐지에 찬성했습니다. 울산시의회 이성용 의원은 실효적이지 못한 조례라며 지난달 30일 폐지안을 발의했는데 정치권과 시민사회 단체에서 찬반 논란이 뜨겁습니다. 중앙노동위원회는 올해 1분기 노동분쟁 조정 성립률이 지난해보다 5.6%포인트 상승한 56.7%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지역별로는 울산 지노위의 조정 성립률이 지난해보다 57%포인트 오른 90%를 기록해 가장 높았고 경북 지노위가 86%, 부산 지노위는 67%로 집계됐습니다. 조정 성립은 노동위가 제시한 조정안을 노사가 모두 수락했음을 말합니다.
울산시는 해외 시장 개척과 투자 유치를 위해서 지난 2월 박철민 전 헝가리 대사를 울산시 국제관계대사로 임명을 했습니다. 지난달에는 김두겸 시장하고 사우디 출장에 동행을 해서 많은 성과를 거두기도 했는데요. 자, 오늘 MBC가 만난 사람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경력이 굉장히 화려하십니다. 유럽 국장, 포르투갈 헝가리 대사, 청와대 외교정책 비서관, 이런 화려한 경력에 울산시의 제안을 수락을 하셨습니다. 그 어떤 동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제가 본래 울산 사람입니다. 그래서 울산 공업축제를 어릴 때부터 봐왔고요.
예. 아, 예.
그래서 어릴 때부터 조그마한 꿈이 있었다면은 울산시의 공무원으로서 역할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고 했는데 외교관 지금 생활 34년에 그런 꿈이 뭐 이루어질 건 생각을 못했습니다.
아,
근데 최근에 울산시 국제관계대사 직위 그 보직 신청이 있었고 거기에 저는 이 좋은 기회다 하고 신청을 했는데 마침 김두겸 시장님께서 저를 많은 후보자 가운데 낙점을 해주셔서 기회가 생겼죠.
예. 예. 예, 그 꿈과 소망을 이제 이루신 거네요. 좀 더 따뜻한 분위기에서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부임 이제 한 달 만에 김두겸 시장하고 3개국 출장을 다녀오셨는데요. 부담이 상당했다. 예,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떤 부분이 제일 부담이 됐나요?
부담은 당연히 있었고요.
예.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설레임도 있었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저로서는 첫 번째 출장이죠.
예.
2월 6일 임명되고 첫 번째 출장이었고, 김두겸 시장님도 그 민선 8기 시장으로 취임하신 이후에 첫 해외 출장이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첫 단추는 잘 깨야 된다는 그런 어떤 저 개인적으로는 부담이 좀 있었고, 그런데 또 제가 34년 동안에 그 외교관 생활하면서 한 70여 개국에 출장이 있었지만은 사우디, 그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는 또 처음이었죠.
예.
그리고 또 아람코하고 그다음에 그 아랍에미레이트의 아람코 같은 석유 회사가 이제 아드낙인데, 아드낙 최고의 그 petrochemical 회사의 본사를 가서 뭐 울산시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그 과정에 제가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두려움이었고 또한 설렘이었습니다.
예. 자, 그 두려움과 부담 속에서 성과를 많이 내셨습니다. 특히 사우디 아람코의 투자 의지 확인을 한 거, 이게 가장 큰 성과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 맞습니다.
예.
여러 번 김두겸 시장님께서 이런저런 말씀을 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샤인 프로젝트의 1단계, 2단계는 울산 시민이 다 알고 계시죠.
예.
그게 2018년부터 1단계 5조, 그 다음에 2단계 이제 최근이죠. 뭐 10조 이렇게 돼 있는데 3단계가 된다면 그거는 엄청나게 그 배수 효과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계산할 수 있는데요.
기대가 크네요. 예.
그것에 대한 그 아람코 최고 경영자의 어떤 그 뭐라나 약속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있었고 아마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겠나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번 출장에 그 외에도 많은 성과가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재밌는 뒷이야기 같은 거 없을까요?
뒷이야기는 뭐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그 애드낙 아까 말씀드리면은 애드낙 본사를 다녀왔는데 거기가 뭐 엄청난 빌딩이 있고요.
예. 예.
엄청난 전문가들이 있는데 석유화학 전문가들이 있는데 그 한 층이 다 비어 있어요. 그래서 한 층이 다 비어 있어서 이거 뭐냐고 그랬더니 수소 앞으로 미래산업, 수소 산업에 좀 치중하겠다.
예.
근데 수소 산업에 그 이미 그 생태계가 구축돼 있는 울산하고의 협력이 기대된다 그러면서 앞으로 많은 우리 전문가들의 그 울산 그 방문, 출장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예. 그 한층이 이제 울산께 되겠네요.
그렇진 않겠죠. 그렇지만은 그 상당 부분이 아마 그런 식으로 협업이 있지 않겠나 싶고요.
예, 예. 예. 자, 앞으로 하셔야 할 일이 많지만은 특히 이 부분에 좀 역점을 둬서 일을 하고 싶다. 어떤 게 있을까요?
많죠.
예.
그 울산이 매력 덩어리입니다. 그 시장님께서 항상 울산의 매력을 알리자, 국제화하자, 꿀잼 도시로 만들고 사람이 모여드는 도시로 만들자. 그게 이제 국제관계대사가 어떤 일조를 해야 되겠고요. 최근에는 뭐 시장님께서 뭐 반은 농담 재미로 좀 그 공공외교대사, 홍보대사로서 역할을 해달라 해가지고 제 역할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올해 내에는 제가 그 2028년 태화강 국가정원을 국제박람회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예, 예.
유치 이미 선언을 했고, 그러려면은 단계가 필요하죠. 올해 내에 공식적인 의향을 비춰야 되고, 그다음에 내년 아마 제가 알기로 상반기까지는 공식 절차를 밟아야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아마 경합이 있겠지만은 그게 성공할 수 있도록 일조 노력을 하겠고요. 그렇게 된다면 2030 부산 엑스포가 유치가 된다면 시너지 효과가 대단할 것이다.
예, 예.
울산이 업그레이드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예, 상당히 바쁠 것 같습니다.
네.
올 한 해도요. 예.
네.
자, 어쨌든 그 많은 역할을 하시겠지만은 그리고 우리 울산을 둘러싼 그 외부의 환경들의 그 가능성들을 우리 울산과 계속해서 연결할 수 있는 그 허브의 기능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시기를 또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서울 강남의 학원가에서 벌어진 마약 음료 사건으로 청소년 대상 마약 범죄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졌는데요. 특히 SNS를 통해서 마약을 쉽게 접할 수 있는 탓에 예방교육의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경남에서 이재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강남 학원가 일대에서 집중력 강화에 좋다며 마약이 섞인 음료를 학생들에게 나눠준 이른바 마약 음료 사건. 10대 청소년들이 마약에 무방비로 노출됐던 이 사건은 전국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이른바 나비약으로 불리는 다이어트 보조제를 불법 판매하거나 사들인 청소년 47명이 붙잡히는가 하면 마약성 진통제인 펜타닐 패치를 불법으로 처방받아 팔거나 투약한 청소년 42명이 붙잡힌 적도 있습니다. 최근 5년 동안 경남에서 마약과 관련해 경찰에 붙잡힌 10대 청소년만 190명, 전국적으로는 1,000명이 넘습니다. 이제 청소년들도 마약을 쉽게 접할 수 있게 된 만큼 경남교육청은 전문가 도움을 받아 학교 현장에서 예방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창원의 한 중학교 수업 시간. 최근 유행하는 마약류를 소개하고 중독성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려줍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하나를 먹던 게 반알이 늘어나고 또 반알이 늘어나고 나중에는 그 약이 효과가 없어서 또 다른 약을 또 찾습니다.
경남교육청이 기존 약물 중독 예방교육에 더해 올해부터 모든 학교 교육과정에 연간 2차례 편성하도록 한 마약류 예방교육 현장입니다.
이번 교육을 들으면서 저도 이제 피해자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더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난 2021년에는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마약 관련 자체 교육자료도 개발했습니다.
올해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마약류 예방 교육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교육자료 개발에 정책적 목표를 두고 있고요.
또 유해약물 관련 전문 교육을 받은 학부모 지원단을 꾸려 경남의 초등학교 20곳에 보조 강사로 투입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재경입니다.
스마트폰이나 TV, 가전제품, 전기차 등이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하는 핵심 부품을 MLCC라고 합니다. 반도체에 전기를 일정하게 공급하는 역할을 해서 전자산업의 쌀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삼성전기 부산 사업장이 차세대 첨단 MLCC 전초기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윤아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와인잔 안에 담긴 검은 빛깔의 초소형 부품들. 모래 알갱이처럼 보이지만 수억 원의 가치를 가진 고부가 첨단 부품 MLCC입니다. 반도체와 전자회로 제품에서 전기를 저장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공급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게 하는 부품입니다. 스마트폰을 예로 들어 이 부품이 없다면 기능 작동에 오랜 시간이 걸리거나 전원이 꺼질 수도 있습니다. IT용은 쌀 한 톨을 250개로 쪼갠 크기, 머리카락보다도 얇습니다. 스마트폰에 1,000개, 전기차에는 3만 개가 들어갑니다. 삼성전기는 지난 2016년부터 MLCC 생산을 시작해 2018년엔 부산의 전자장치 전용 생산 라인을 구축했습니다. 또 핵심 원자재를 자체 개발해 기술 경쟁력 강화에 나서면서 3년 전부터는 원재료 공장도 가동하고 있습니다. 크기는 최소로 하되 전기 저장 용량을 높이는 게 MLCC의 주요 경쟁력입니다.
삼성전기는 신규종 및 원재료 내재화를 위한 연구에 집중 투자해 부산을 첨단 MLCC 특화 거점으로 집중 육성하고 우수한 지역 인력들도 적극 채용해 연구개발에 투입해.
삼성전기는 앞으로 부산 사업장을 차세대 첨단 MLCC 전초기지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글로벌 MLCC 시장에서 일본이 60%를 점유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기는 이곳 부산 사업장을 MLCC 핵심 생산 거점으로 육성해 기존 30%에 이른 점유율을 한층 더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민아입니다.
울산지법 형사 2단독은 헤어진 옛 연인의 집을 찾아가 괴롭힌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A씨에게 징역 6개월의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21년 울산의 옛 애인 B씨를 찾아가 말을 거는 등 B씨가 만남을 거부했음에도 10차례 찾아가 스토킹을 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A씨는 B씨와 이별하는 과정에서 앙심을 품고 B씨에게 모욕감을 주는 사진을 가족들에게 보내 처벌을 받기도 했습니다. 울산시가 3년간 해마다 12%씩 수도요금 인상을 추진 중인 가운데 울산시민연대가 수도요금 인상에 신중을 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시민연대는 전기와 가스요금에 이어 수도요금까지 인상될 경우 시민들의 경제적 부담이 가중된다며 정부와 다른 지자체가 공공요금 인상 시기를 조절하고 있는 만큼 울산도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시민연대는 이어 울산의 경우 7대 특광역시 가운데 수도요금이 부산 다음으로 비싸다며 수도관 파열과 높은 누수율 등의 문제 해결부터 접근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전세 사기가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 지난달 울산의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대법원 등기정보광장에 따르면 지난달 울산 지역 집합 건물에 대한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 건수는 26건으로 관련 제도를 시작한 이후 가장 많았습니다. 울산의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 건수는 지난해 9월까지 한 자릿수에 머물다 12월부터 20건을 넘고 있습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은 임대차 계약이 끝난 뒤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임차인이 임대인 허락 없이도 등기부 등본에 임차권이 있음을 명시하는 안전장치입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울산 지역에서 유통되는 농수산물과 가공식품을 대상으로 방사능 검사를 실시한 결과 방사능이 검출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검사 대상은 수산물 106건, 농산물 12건 등 140건이며 검사 시기는 올해 1월부터 4월 15일까지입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은 일본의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비하기 위해 올해부터 수산물 방사능 검사를 기존 월 2회에서 4회로 확대했으며 방사능 검사 결과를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울산 지역 유통업계가 가정의 달 5월을 앞두고 판촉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역 유통업계에 따르면 롯데백화점 울산점은 다음 달 31일까지 어린이와 함께하는 키즈월드 등 다양한 할인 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울산점도 5월 한 달 동안 최대 30% 할인 행사를 실시하며 롯데마트 울산점과 홈플러스 울산점도 인기 완구를 최대 80% 할인하는 등 특별 세일을 실시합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성혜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은 공기질이 청정하겠습니다. 주말까지 황사가 계속되면서 실내 창문 열기도 망설여졌을 텐데요. 오늘은 울산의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하늘빛이 흐리긴 하겠지만 공기질이 깨끗해서 바깥 활동하기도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오늘 나가실 때는 겉옷이 필수입니다. 현재 기온은 12도 선을 보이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은 15도에 그치면서 평년보다 5도가량 낮아 선선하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봄비가 한 차례 지나겠습니다. 이 비로 인해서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조금 더 낮아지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최대 30mm 정도입니다. 오늘은 동남권 하늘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현재 기온 먼저 살펴보시면 울산과 포항, 양산 모두 12도를 보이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은 15도에서 18도 분포를 보이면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오늘 남해 동부 바깥 먼바다에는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 시작된 비는 모레까지 내리겠고요. 이 비가 그치고 나면 수요일 아침 기온은 8도까지 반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울산대공원에서 울산대공원 다시봄 콘서트가 열립니다.